안녕하세요 여러분, JK 카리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한정판으로 출시된 지프 랭글러 루비콘 392, 바로 Limited Korean Edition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차량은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이건 진정한 오프로드의 제왕, 그리고 도심 속에서도 존재감을 뽐내는 럭셔리 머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외관 디자인, 실내 인테리어, 퍼포먼스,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걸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보죠. Limited Korean Edition답게 바디 컬러는 특별한 sky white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컬러는 자연광에서도 조명이 강한 쇼룸 안에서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루비콘 특유의 공격적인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디테일에 한국적인 감성을 더해줬습니다. 후드 위에는 대형 에어 인테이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블랙 컬러의 휠아치와 매칭되는 블랙 알로이 휠이 강한 인상을 줍니다. 사이드에는 루비콘 로고가 크게 새겨져 있고 골드 컬러의 392 배지는 특별함을 상징하죠. 전면 그릴은 7슬롯 디자인으로 클래식하면서도 파워풀한 느낌을 주며 LED 헤드램프는 야간 주행 시에도 강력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를 볼까요? 루비콘 392는 오프로드 차량이지만 내부는 거의 럭셔리 세단 수준입니다. 블랙 가죽 시트에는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앞좌석은 열선 및 통풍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고 운전석에는 전동 조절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편안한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8.4인치 유커넥트 터치스크린이 위치해 있으며 내비게이션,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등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르고 직관적이며 스티어링 휠 뒤편의 paddle shift는 운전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게다가 한국 한정판답게 스티어링 휠과 대시보드의 한글 각인도 적용되어 있어 더욱 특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는 정말 놀랍습니다. 루비콘 392에는 6.4L V8 헤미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최고 출력 470마력, 최대 토크 64.9kg, M를 자랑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5초면 도달할 수 있어 SUV 중에서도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과 locking differential, 폭스 퍼포먼스 서스펜션 등 오프로드 기능도 충실히 갖춰져 있어 도심에서는 물론 험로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엔진 사운드는 굉장히 거칠고 매력적이며 배기 시스템도 dual mode가 적용되어 있어 조용한 주행과 강력한 퍼포먼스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한정판 모델답게 다소 높은 편입니다. 한국에서는 약 1억 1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옵션에 따라 1억 3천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단순한 차량 구매가 아니라 정통 아메리칸 오프로드의 상징과 한정판의 프리미엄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도 국내의 극소량만 배정되기 때문에 소장 가치 또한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까지 지프 랭글러 루비콘 392 한국 한정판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외관의 강렬함, 실내의 고급스러움, 퍼포먼스의 폭발적인 성능까지 정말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차량입니다. 오프로드를 사랑하시는 분들 또는 자신만의 개성과 존재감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